달맞이길, 어머니의 뒷모습. 달맞이 언덕엔 언제나 바다가 없다. 바다는 등 뒤에서 밀려오고 있었다. 어머니는 늘 그쪽을 보고 있었다. 이 길은 사랑이 아니라 살아있는 자의 귀향이었다. 동백 아래 치맛자락이 바람에 젖고 돌계단 틈의 이끼처럼 지나간 말들이 늘어붙었다. 그늘 쪽으로 기우는 마음. 초승달은 파도 위를 건너 바람은 무릎을 꿇고 지나간다. 나는 가끔 그녀가 앉던 벤치에 앉는다. 언덕도 어머니도 긴 침묵을 배우고 있었다. 누군가의 뒷모습은 끝내 마주할 수 없는 얼굴. 이 길은 지금도 누군가의 마지막 편지를 읽고 있다.
네, 감사합니다.